여름방학은 언제쯤 편?
있잖아, 어제 그 드라마 봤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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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안녕.
그럼 남자 주인공 진짜 멋있더라. 어서와, 마루코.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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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게 아침부터 젖 먹던 힘까지 다해서 뛰어왔지 뭐야.
어, 너 괜찮니?
그러길래 누가 늦잠 자랬니?
어이, 에? 아, 뭐야, 아직 시간이 한참 남아있었잖아. 괜히 있는 힘껏 뛰어왔네. 아휴, 벌써 하루치 에너지를 다 쓴 것 같아. 얼른 집에 가서 낮잠이나 잤으면.
아직 수업 시작 전인걸.
기운을 내봐.
예, 아무리 생각해봐도 학교가 너무 일찍부터 시작하는 것 같지 않아?
아, 뭐?
아, 그런 걸까?
아이,
생각해봐. 열 시나 열한 시나 그보다 훨씬 늦게 시작하면 실컷 늦잠 잘 수 있을 텐데 쓸데없이 너무 일찍 시작한다니까.
아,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는데.
나도 그래.
아, 그렇지. 좋은 생각이 났어.
아,
차라리 오후 늦게 시작하면 나도 지각하지 않을 텐데, 안 그래?
에이.
그땐 낮잠 자다 또 지각할걸?
그럼 이걸로 일 교시 수업을 마치겠어요.
아이, 이제 겨우 일 교시가 끝이라니. 오월 그리고 유월 또 칠월. 아유, 앞으로 세 달이나 더 오늘 같은 날들이 계속돼야 하다니.
너무 괴로워하지 마, 마루코. 봄방학이 끝난 직후라 아직 학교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거야.
그래, 맞아. 며칠 지나면 아침 일찍 일어나 지각하지 않게 될걸.
아, 그야
그럴까?
응.
물론이지.
말은 그렇게 했지만 마루코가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건 해가 서쪽에서 뜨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두 사람이었다.
와, 봄방학 때는 정말 좋았는데 매일 늦게까지 자도 되고.
하긴 밤에도 꽤 늦게까지 깨있곤 했으니까.
늦게 하는 드라마도 마음껏 보고 재밌었는데.
그렇지만 지금부터는 매일 아침 엄마한테 혼나면서 일찍 일어났다가 저녁엔 또 일찍 자야 하고 억지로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시험도 치고 점수가 이게 뭐냐면 또 엄마한테 혼이 나겠지. 아헤, 에헤.
아, 마루코.
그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
어휴, 점점 기운이 빠지는 것 같아.
아,
이제 남은 인생을 무슨 희망으로 살아야 할지.
그러지 말고 뭔가 좋은 걸 생각해보자.
그런 게 있을까?
아, 그럼 그야 물론이지. 어디 보자. 예를 들어 이번 달 용돈으로 사고 싶은 건 어때?
<laughs> 난 이번에 예쁜 배지를 살 생각이야.
좋겠다. 난 조금만 더 모아서 예쁜 머리핀을 살 생각인데.
너흰 좋겠다. 난 용돈 생각만 하면 우울해.
에?
그건 또 왜?
왜냐하면 우리 집은 용돈도 쥐꼬리만큼 주는 데다가 엄마가 왕짠순이라 보너스는 꿈도 못 꾸거든. 그래서 내 지갑은 늘 텅 빈 신세라고.
아, 그렇구나.
저, 그럼 이런 건 어때? 오늘 간식으로 뭐가 나올지 상상해보는 거야.
어차피 우리 집은 맨날 먹는 과자나 삶은 고구마일 텐데 뭐.
아, 왜 둘 다 싫어?
난 과자도 삶은 고구마도 참 좋아하는데.
눅눅한 과자라도 괜찮겠어? <laughs>
마루코.
정말 미안해. 아무리 생각해봐도 네 기분이 좋아질 만한 게 뭔지 찾지를 못하겠어.
아이, 난 괜찮아. 그리고 고마워. 아, 빨리 여름방학이 오면 좋을 텐데.
뭐, 방학이라고?
그치만 방학하려면 아직 멀었어.
나도 알아. 그치만 봄방학이 끝나면 여름방학을 기다리는 것 말곤 즐거움이 없는 걸. <laughs>
그러지 말고 좋은 쪽으로 생각해.
그래, 기운을 내, 마루코.
난 마루코 네 맘 알 것도 같아.
어,
나도 여름방학이 기다려진다부.
그럼 너희도?
아,
우리도 같은 생각이다부.
그렇구나. 역시 나 혼자만 그런 게 아니었어.
우리 어린이들한테는 봄방학이 끝나면 당연히 여름방학 차례지.
그리고 여름방학이 끝나면 그 다음은 겨울방학.
겨울방학이 끝나면 다음은 당연히 봄방학이지.
어, 어.
방학만 기다리며 사는 게 올바른 초등학생이 나가야 할 길이란 말씀.
나도 동감이다부.
어이, 가끔은 너희도 바른 말을 하는구나.
아이, 그렇다고 박수 칠 것까지야.
어, 어, 쑥스럽다부.
<laughs>
박수 친다고 좋아한다 얘들.
자, 그럼 모두 조심해서 집으로 가거라.
아? 기분이 좀 좋아진 것 같지?
그러게 말이야.
야, 마루코, 우리가 이런 걸 만들어봤어.
아? 짜자잔 부.
여름방학까지 앞으로 백일 일이라고?
아, 여름방학까지 앞으로 며칠 남았는지 알면 좋잖아.
매일 숫자만 바꾸면 된다부.
아,
굉장해! 정말 기발한 생각 같아!
그렇지?
매일매일 여름방학에 가까워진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린다부.
빨리 여름방학이 되면 참 좋을 텐데.
푸른 하늘과 새파란 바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새하얀 햇살이 눈부시다부.
아,
마루코, 정신 차려!
아, 아,
부부.
아이, 아직 백일 일이나 남았다니.
어떻게 기다리지?
부...
기운을 내봐, 얘들아.
아이,
여름방학 전에 연휴도 있잖아.
겨우 연휴 가지고는 안 되지. 그 정도 쉬는 걸로는 어림도 없다고.
아,
응, 기껏 삼 일인데.
너무 짧다, 부.
어.
역시 우리가 믿고 기다릴 수 있는 건 여름방학밖에 없나 봐.
여름
방학!
만세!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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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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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기다리는 것은 여름방학뿐.
호호, 마루코 기분이 좋아 보이는구나.
<laughs> 여름방학이 되면 뭘 할지 상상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지 뭐예요.
벌써 여름 방학이라니?
아이,
지금은 아직 사월이야.
아직 석 달이나 더 남았는데 너 바보 아니냐?
뭐가 어때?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는 건 나쁜 일도 아니잖아.
어떤 계획을 세웠니, 마루코?
보실래요? 짜자잔! 이게 제가 세운 여름방학 생활계획표예요.
뭐야, 하루 종일 잠만 잘 거야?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방학인데 일단은 원 없이 자두려고요.
애들은 자면서 크지.
하여간 못 말린다니까.
<laughs>
이런 걸 계획이라고 석 달 전에 세우는 바보는 너밖에 없을 거다.
남이서? <laughs> 또 있어요. 이건 한 달 계획표예요.
음... 응? 여행이라니 이게 뭐야?
바다로 여행 가야죠.
누구랑?
그거야 물론 우리 가족들이죠.
네 맘대로 정하냐? 하긴 뭐 가까운 바다라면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런데 말고 우리 좀 더 멋진 해변으로 가면 안 돼요? 야자수가 우거지고 새하얀 모래사장이 넓게 펼쳐진 바다로.
이제 그만 꿈 깨고 현실로 돌아와!
아이,
이건 계획이 아니라 완전 망상이네.
게다가 여기엔 공부하는 시간이라고는 일 초도 없구나. 계획표 전부 다시 만들어.
그렇지만 열심히 생각해서 쓴 건데.
마루코, 네가 열심히 생각한다는 게 겨우 이 정도지 뭐.
상관 마. 어, 할아버지,
거봐, 할아버지도 어이없어서 할 말을 잃으셨잖니.
하레비가 마루코의 생활 계획표를 보니까
저한테 실망하신 거예요?
방학 때까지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음, 결심했어. 우리 마루코랑 즐거운 방학을 보내려면 어떻게든 장수해야겠다고.
할아버지!
마루코! 즐거운 여름방학이 우리 둘을 기다리고 있단다.
아유, 아버님.
저러실 줄 알았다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방학이 되기 전에 성적표가 나오겠구나.
아이,
충고하는데 여름방학 생활 계획표보다 공부 계획표를 미리 세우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엄마한테 혼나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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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어서 가서 계획표나 세워.
아이.
성적이 좋게 나오면 바닷가에 가는 것도 생각해보지 뭐.
그치만
잘해보렴.
바다를 위해서 파이팅!
모처럼 즐거운 여름방학 계획을 세우느라 신났는데 또다시 이럴 수가.
그만 궁시렁거리고 어서 가!
치.
공부하는 건 싫은데 아, 음, 공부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벌써 잠이 오는데 어쩌란 말이야. 대체 그냥도 하기 싫은 공부를 계획까지 세워가며 해야만 하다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이야.
그 다음 날.
다녀올게요. 얘들아 안녕.
아, 마루코.
잘 잤어?
오늘은 다행히 늦잠 자지 않았구나.
<laughs> 정말 잘 됐어.
나도 맨날 늦잠 자진 않아.
안녕, 이것 좀 봐.
이걸 봐라부.
어,
여름 방학 때까지 앞으로 오십 일 남았어.
에? 앞으로 오십 일이라니 말도 안 돼. 단 하루 만에 절반으로 줄다니.
그렇지만 난 여름 방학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딱 절반으로 줄였다부.
날짜를 줄인다고
어.
어,
여름방학이 빨리 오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네.
에이.
괜히 좋다 말았다부.
에이.
음.
어휴, 기분은 알지만 정말 못 말리는 애들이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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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짜! 오늘 점심에 카레랑 푸딩이 나온댔어. 기다려.
어, 뭐, 푸딩이라고? 만세!
아, 역시 준이는 먹는데 강하다니까.
어,
Good morning lady들. 조금 서둘러야 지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자, 가자.
아!
여름방학은 아직 멀었지만 오늘은 푸딩이 있으니까. 와, 신난다.
공부나 시험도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만날 수 있는 학교에 가는 게 그다지 싫지 않은 마루코였다.